스카니아 22.5톤 후축 상승 윙바디 구매문의 010-8230-3388. 판매 물품 스카니아 22.5톤 후축 상승 윙바디 판매합니다. 신바람 트럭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연식 22년 3월 주행거리 28만 km 마력 500. 옵션 오토, 리타더, 4채널 블박, 인버터, 냉장고, 상승 1m 50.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10m 20별 250별 241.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 판매금액 문의. 판매자 연락처 010-8230-3388. 스카니아 22.5톤 후축 상승 윙바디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